It all started with a small immigrant family. That's me, Alex Daniel. Mr. Of course, like most hopeful immigrants, we found ourselves a house we could not pay for. So so it was not much use. He tried, but people didn't trust him. 그런 알렉스에겐 어머니의 컴퓨터가 유일한 친구입니다. 알렉스는 어려운 가정 형편 때문에 일찍 철이 들었고 대학 진학을 위해 광고 클릭으로 돈을 벌죠. 그러며 돈에 대한 궁금증을 가지기 시작합니다. Mom? 그러던 어느 날 어머니가 일하던 은행에서 해고를 당하고 알렉스는 4년간 모은 학비를 어머니께 드리는데 그는 이제 입학보증금을 잃게 생겼습니다. 돈이 필요한 알렉스는 얼마 전 뉴스에서 본 해커 사이트가 불현듯 떠오르죠. 하지만 사이트 가입을 위해선 불법을 저질러 인증을 해야 했고 알렉스는 같은 학교 학생인 랜드피클를 그 대상으로 정하는데 그는 생각보다 어렵지 않게 신용카드 정보를 얻었고 그 정보를 다크웹에 넘겨 가입을 승인받죠 그후 알렉스는 운영자 중한 명인 로즈벨트에게 장부를 받아 물건을 구입자에게 전하고 그 수수료로 돈을 벌기 시작합니다. 노트북으로 시작한 안거에는 점점 다양한 물품으로 확대되죠. 거기에 알렉스는 쇼핑몰을 해킹해 수백 개의 신용카드 정보를 입지에 팔아버리는데요. 4년을 걸려 모은 돈을 이번에는 4주만에 모으죠. 이제 대학 입학을 like 위해 집을 떠난 알렉스 하지만 입학금 납입 기간을 초과해 한 학기 늦게 입학을 해야 했고 알렉스는 그동안 돈을 벌기도 합니다 다크 g o 등급이 오른 알렉스는 물건을 직접 구매할 수 있었고 가짜 신분증을 이용해 고가의 물건들을 사들이죠 t h e r e w e g o oh, m r t 그리고 전당포나 보석점에 작물을 팔려고 하는데 하지만 작물의 구입자를 구하는 일은 만치않았았 그때 때런알알스스보보한 남자가 따라오는데 그는 알렉스의 행동을 조심스레 지켜보죠. 그러다 알렉스에게 말을 거는데 자신은 사이라고 소개하는 w t 싸이는 알렉스에게 대신 물건을 팔아주겠다고 제안합니다. Come on, walk with me. 그는 너무나 쉽게 시계를 팔아치우고 그렇게 알렉스와 e 이는 같이 일을 하기 시작합니다. That was how I met 알렉스는 복사한 신용카드로 물건을 구하고 싸이는 판매처 확보를 담당하는데 l i e s a uh, 그들은 두달 만에 6만 달러를 벌어들이죠. 이제 알렉스의 입학 시기가 되었습니다. 알렉스는 학교를 가던 길에 뉴스에 나오는 다크웹을 보고 입학을 포기하죠. 그는 본격적으로 해커를 시작하는데, 다크 웹이 한 것처럼 타락한 은행가들을 진벌하기 원했죠. 그들은 서비스 종사자들을 통해 신용카드 정보를 손에 넣는데요. 그러다 우연히 무한도 카드를 손에 넣게 되죠. 그들은 위험하다는 걸 알면서도 무한도카드를 사용해 돈을 인출하는데 점점 위험 속으로 지나는 알렉스와 사이. 알렉스는 엄마를 해고한 은행에 복수를 하고 싶어합니다. 대출 문의를 가장해 은행에 방문, 직원의 컴퓨터에 자신이 만든 해킹 프로그램을 설치하죠. I'm so sorry. That's strange. Oh, that's weird. 성공한 듯 했으나 빠져나오는 <놀람> 길에 바로 잡혀버리는 두 사람. 다행히 알렉스가 기질을 발휘해 위기를 넘깁니다. t s a pretty cool little thing you got here. Did you make it yourself? Security system is awful. Firewalls outdated. You let me upgrade the software for free. I wanted to punish this bank and I failed. 그리고 이번 일로 알렉스가 다크웹에서 크게 인정을 받게 되고 키라라는 여성에게 연락이 오는데요. 알렉스는 장난스러운 마음으로 키라를 만나보죠. 그런데 그녀는 범상치 않은 모습을 보이고, With that information, I could steal your identity and ruin your life. They say the drug addict makes a mistake, but the drug dealer commits the crime. Did you just quote Zed? So, so have, you, have you met him? If you wanna meet Zed, you have to do something big. And if we're 사이가 사업 확장을 위해 키라를 합류시키자고 말하고 그렇게 세 사람은 한 팀이 되었습니다. 키라는 이들에게 카드 복사기와 자금 세탁을 위한 비트코인을 알려주죠.뿐만 아니라 키라의 합류는 이들에게 좀더꿈 넓은 활동을 할수 있게 해주는데 복제한 카드로 고가의 물건을 마구 사들이는 세 사람. 그들은 막대한 돈을 벌어들이죠. basically upgraded us. She managed to find targets with much bigger wallets. That's how we're able to afford big expensive toys. Finding the right car is like finding the right woman. You want to get inside her. Of course, I wasn't very happy about this new arrangement. Just seems like she is. 거기에 키라는 알렉스에게 싸이를 두고 홍콩으로 가자는 제안을 하죠. It's like my best 결국 알렉스는 로즈벨트를 hey. 만난 키라에 대해 알아보는데. 키라는 이번에 사업을 키우려고 합니다 사인은 그런 키라가 못마땅스럽고 둘의 다툼으로 거래는 틀어지죠 그러다

알렉스에게 새로운 아이디어를 내는 키라 그때 돈 뭉치를 가지고 돌아오는 t 이 싸이. a 이는 자신의 가치를 입증하기 위해 위험한 무한도 카드를 다시 사용했던 것이죠 이들은 키라의 아이디어대로 복제한 카드를 이용해 ATM기에서 돈을 무작위로 인출합니다. 이 일은 뉴스에 크게 보도되고 알렉스는 다크웹의 부두목으로 임명되죠. 알렉스는 다크웹의 리더인 제드에게 사업을 제안하고 그들은 홍콩의 한 섬에서. 만남을 가지죠. Zed noticed this and arranged a meeting off the island of Hong Kong. Why do you need me? Oh, well, we need a lot of resources, so the plan wouldn't work without you. But if you make a mistake, you will die. 그 시간 호텔에 있는 사이에게 웬 계안들이 들이닥치는데 바로 모함도 카드의 주인이 보낸 이들이죠. 호텔로 돌아온 알렉스 와키라는 죽어 있는 사이를 발견합니다. 과연 알렉스 와키라는. 이 욕망의 구렁텅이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오늘 소개해드린 영화는 어느 해커의 실화를 바탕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음, 화려한 액션이나 유명한 배우가 나오는 건 아니지만 짤임새 있는 구성과 빈틈없는 연출, 스피드한 정개까지 재미있죠. 반면, 해킹에 대한 자세한 설명이 없어 아쉬움이 남았는데요. 어찌 보면 해커를 다룬 영화라기보다 해킹을 통한 사기 영화라는느낌이 가겠죠. 범죄 영화를 좋아하시는 분들과 는링타임 영화를 찾는 분들께 추천드리며 지금까지 이신구 마였습니다. 또 봐요.